네, 그럼 오늘 어제 이어서 위대한 스님의 가르침 볼까요? 다섯 가지, 그 완벽한 다섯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요. 이 법을 받을 때, 이렇게 법문을 들을 때 그 듣는 장소가 그냥 듣는 장소와 또한 법을 주는 스승과 또한 가르침과 이렇게 이런 것들을 그냥 일반적으로 보지 않고 평범하게 보지 않고 순수하게 이렇게 신성하게 봐야 합니다. 예를 들면 그 완벽한 곳, 완벽한 장소는 그 궁극적인 법계 또한 그 실상의 그런 성체, 아카니시다라는 말은 아카니시다 정토죠. 정토. 그러니까 정토로 법문을 받는 곳은 정토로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줌으로 그 법을 받든 아니면 뭐 명상센터에서 법문을 듣든 아니면 유튜브로 법을 듣든 지금 듣고 있는 곳은 아카니시다, 그 위가 없는 정토 이런 말인, 위가 없다 이런 말인데요. 그게 이제 그 정토라고 봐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정토라고 하면 그 영어로 하면 퓨어 랜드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 정토라고 하면 우리가 뭐 흔히 말하는, 아니 흔히 생각하는 정토는 극락세계, 뭐 뭐지, 수가바티 이렇게 이런 정토를 여러 정토가 있거든요. 뭐 아미타 부처님의 정토는 수가바티죠. 그게 이제 극락, 서방 극락이라고 하는가? 하여튼 서방 정토, 극락 정토, 그게 이제 정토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정토는 이 육도 윤회에서 벗어난 그런 곳이 정토고 부처님이 계시는 부처님의 나라라고 볼 수 있죠. 신성한 나라, 신성한 곳, 정토, 이렇게 순수한 땅 이런 말이잖아요. 정토. 그러니까 신성한 땅, 신성한 곳 뭐 이런 말인데요. 그러니까 바로 사실은 이곳이 정토입니다. 근데 그것을 모르고 여러분들은 부처님이고 우리는 부처고 이곳이 정토, 그게 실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봐야 된다는, 우리가 이제 실상을 모르기 때문에 이제 실상을 실상처럼 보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리고 이 완벽한 무리는 남자와 여성, 보살과 또한 본존, 이 승리자 부처님의 마음의 법맥과 그리고 비자다라의 그 상징 법맥의 그런 이제 보살들로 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보살들과 본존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무리라는 것은 여기 무리, 이제 우리 여기 gallery view로 하셨는지 모르겠네. Gallery view로 하셨으면 이제 여기 무리가 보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오늘 이제 여기 이곳에서 만난 60명이 전부 다 이제 보살들이라는, 아니면 본존, 그러니까 부처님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같이 듣는 사람도 이제 완벽한 그런 무리, 완벽한 곳, 완벽한 무리. 또 다르게 또 뭐 상상을 하려면 파드마삼바바의 정토가 있어요. 그게 이제 보통 이제 상도페리라고 하거든요. 상도페리. 상도페리. 이게 이제 구릿빛 산, 그리고 연꽃 빛 궁전, 뭐 이렇게 상도페리에서, 상도페리는 파드마삼바바의 정토예요. 어쨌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또 이곳을 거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무리는 그 뭐지 8명의 그 비자다라, 린진, 또한 25명의 제자, 아니면 다카와 다키니, 이렇게 어쨌든 이 무리를 이렇게 서로 다카 다키니를 보거나 아니면 25명의 제자는 파드마삼바바의 그 제자가 있었어요. 주요 제자. 파드마삼바바께서 이제 티벳으로 오셨을 때 주요 제자 25명이 있었어요. 그분들이 다 이렇게 위대한 스승이 되었고 위대한 그런 이제 성인이 되셨어요. 그래서 그런 25명의 제자, 뭐냐면 이곳을 이제 파드마삼바바의 정토라고 그 nga야 상도페리라고 생각하면, 그럼 이제 우리는 뭐 파드마삼바바의 제자, 25명의 제자, 또한 8명의 그 비자다라, 린진, 뭐 이렇게 어쨌든 무리를 이렇게 완벽한 무리 이렇게, 그리고 아니면 이제 또 서방 정토, 그게 이제 아미타 부처님의 정토, 그리고 무리는 그 연꽃 가문에 그 파드마 가문에 있는 보살들과 본존이라고 생각해도 되고, 그리고 그 가르침은 대성 불교의 가르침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시간은 완벽한 시간은 그 뭐지 영원의 순례바퀴, 항상 돌고 도는, 이게 이제 산스크리트로 하면 칼라차크라라고 해요. 칼라차크라. 칼라차크라라는 말이 시간의 이제 바퀴 이런 말이거든요. 시간의 바퀴, 칼라차크라, 차크라는 게 바퀴라는 말이고, 그래서 이제 시간은 무슨 말이냐면, 이 시간은 그 보통 이제 그 뭐지, 시간이라는 개념은 사실, 그러니까 시간이라는 것은 그냥 개념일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시간이 없어요. 근데 이제 우리는 이렇게 시간을 과거, 현재, 미래로 이렇게 나누는데, 근데 그 세 가지 3세를 초월한 시간이 있어요. 그게 바로 깔라차크라, 그런 이제 시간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완벽한 시간, 아니, 완벽한 때라고 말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그러니까 다섯 가지죠. 그러면 그렇죠? 다섯 가지 완벽한 곳, 완벽한 곳은 이제 정토, 여기가 정토라는 것이에요. 법문을 들을 때 완벽한 무리, 그것은 이제 모든 듣고 있는, 같이 듣고 법을 같이 듣고 있는 우리 도반님들을 순수하게 봐야 된다는 거죠. 다 부처님으로 보고, 다 보살로 보고, 이렇게 그냥 일반 사람으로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완벽한 가르침은 대승불교의 가르침, 또 완벽한 때, 그거는 이제 이 시간을 초월하는 시간, 시간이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Timeless time, 시간, timeless time, 시간이 없는 타임, 뭐라고 하지? 어쨌든 시간이 없는 시간, 뭐 어쨌든 이런 이제 시간이 완벽한 시간, 완벽한 때. 그 다음에 이제 그 네 가지인데 뭐가 빠졌지? 완벽한 스승, 완벽한 스승, 이렇게 다섯 가지로 이런 그런 이제 이렇게 그 상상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냥 뭐 뭐지 이렇게 놀이로 무슨 이렇게 약간 게임하는 그처럼 무슨 놀이로 이렇게 그냥 실제로 이렇지 않는데 그냥 우리가 뭘 꾸민다 이렇게 이런 것이 아니고요. 실제로 이런 것이에요. 실제로 이런 건데 우리는 그 실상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실상으로 보려고 하는 게 이제 상상의 그런 법칙이에요. 그래서 티벳 불교에서는 그 visualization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visualization, 상상 이렇게 아니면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것은 실상에 맞게 실상을 알기 위해서 그러면 이렇게 그리면 우리의 그 뇌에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이렇게 우리가 관상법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렇게 관상할 때도 그 관상법도 실상을 이렇게 체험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관상하기 때문에 그래서 법을 들을 때도 이런 식으로 이제 아닌데 그것을 입히는 게 아니라 인데 그것을 알기 위해서 그것을 이렇게 실상을 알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상상의 힘이 상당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알게 모르게 이렇게 상상을 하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고 집착이 놓아지고 우리 좀 자유로워지고 편안해지고 그 실상을 이렇게 좀 알게 해준다는 그런 뜻으로 이제 관상을 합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실제로 이러지 않는데 일시적으로 이렇게 조작하는 것이 아니라고 그냥 실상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상상한다고. The teacher embodies, 그 다음에 이제 스승. 스승은 이제 3세의 부처님의 현현, 또 3세 부처님의 본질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삼보의 본질, 몸은 이제 상가, 말은 법, 마음은 부처님, 불법승. 그리고 삼근이라고도 생각하는 거예요. 삼근. 그거는 이제 삼근은 라마 이담 칸드로, 스승, 본존, 다키니. 그게 이제 몸은 스승, 그 다음에 말은 본존, 그 다음에 마음은 다키니. 그 다음에 삼신이 있어요. 삼신. 몸은 화신, 그러니까 스승의 몸은 화신, 스승의 말은 보신, 스승의 마음은 법신. 그리고 삼세의 부처님의 현현. 그러니까 과거의 부처님의 현현. 그러니까 과거의 부처님이 이제 과거의 모든 부처님들이 스승으로 나타났다는 거죠. 이렇게 과거의 부처님들 우리 그 뭐지 만날 수 없으니까 또한 아마 전생에 우리는 부처님을 만났어도 이렇게 수행을 제대로 못해서 이제 이 꼴이 된 건데요. 아무튼 그러니까 이제 과거의 부처님들의 화현 또한 그 뭐지 그 미래 부처님의 원인 그리고 현재 부처님의 대표 이런 식으로 이제 스승이 3세의 부처님 현현 그리고 이 말법 시대의 그런 사람들을 제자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모든 부처님들의 자비를 초월한다. 왜냐하면 이 시대는 좋은 겁이라고 하거든요. 좋은 겁에 살고 있었던 1000명의 부처님들이, 우리가 그 1000명의 부처님들이 오고 가셨는데 그들로부터 우리는 도움을 못 받아서 이제 해탈을 못하고, 근데 우리는 이 스승을 이 생에 만나서 이 3세의 그런 부처님의 현현인 스승을 만나서 이제 그 도움을 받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스승이 부처님의 은혜보다 스승의 은혜가 더 크다고 해요. 왜 그러냐면 뭐 예를 들면 영어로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What have you done for me lately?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해준 게 뭐야 요즘? 뭐 이렇게 이런 약간 흔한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부처님께 이렇게 여쭤볼 수 있죠. 당신 나에게 해준 게 요즘에 뭐야? 그러니까 아니면 그렇게 부처님께 말하면 안 되지만 어쨌든 아니면 관세음보살 뭐 나를 위해서 뭐 해준 게 요즘에 뭐예요? 관세음보살한테 밥 한 끼 얻어 먹은 적은 없잖아요. 근데 스승은 밥도 사줄 수도 있고 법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가르쳐주고 뭐 그런 의미에서는 이제 스승의 은혜가 부처님의 은혜보다 더 크다고 해요. 관세음보살의 은혜보다 더 크다고 해요. 그 스승 직접적인 그런 인연이 있고 직접적으로 법을 듣고 또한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여기서 말하는 스승은 보통 이제 그 법을 이렇게 지니신 스승을 의미하는 거예요. 위대한 스승. 그래서 오해하지 마세요. 나 같은 스승, 여기 뭐 우리 스태프들이 이거를 읽고 뭐 많이 참회했다, 뭐 참회할 필요 없어요. 저는 이런 스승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스승은 여기서 그럼 마칠게요. 네. 이 공덕과 삼세 공덕을 불보살 회향을 본받아서 모든 중생 성불에 회향합니다. 오미달마 해주 프라바 헤툰 테심 타타가타 헤바다 테심 자연니로다 분바디마하 슈라마나 이스바하.